여러분 안녕하세요. 메타바둑입니다. 오늘은 전투바둑 3단계를 도전해 볼 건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혹시 전투바둑 2단계 100탄까지 all clear 하신 분이 계시다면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전투바둑 1단계에서는 우리가 인공지능보다 좋은 상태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2단계에서는 인공지능과 비슷한 상태로 대결하기 때문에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굉장히 치열한 전투를 했습니다. 그런데 3단계부터는 조금 어렵습니다. 제가 도전하는 분들을 많이 못 봤고요. 그리고 시작할 때 백돌의 개수가 훨씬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어려워졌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실력이 인공지능을 넘어서신 겁니다. 이게 대단하신 거예요. 자, 그럼 전투바둑 3단계 어떤 내용인지 같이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긴 3단계의 시작인 101번인데요. 만만치가 않죠. 지금 흑돌 오른쪽은 그냥 다 잡힌 상태고요. 왼쪽에서 뭐를 좀 해봐야 되는데 어렵습니다. 흑돌의 상태도 지금 매우 약하기 때문에 전 조금만 더 좋은 맵을 찾아보겠습니다. 이 맵은 어떤가요? 이거는 지금 여기 가운데 막사가 빈 공간인데, 네, 이쪽을 둔다고 해도 지금 집 차이가 너무 나죠. 이것도 좀 어렵습니다. 와! 우리가 지금 계속 재배치를 했더니 좋은 맵이 드디어 나왔어요. 이런 맵은 바로 해야겠죠. 빨강 막사로 못 들어오게 막으면서 이거 잘하면 여러분 다 잡을 수도 있습니다. 백돌을. 자, 백도 지금 살기 바쁘죠. 찔르면, 그렇죠. 지금 이쪽을 찌르면 다 잡혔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도망갈 데가 없고요. 여기서는 백이 방패를 만들려고 하는데 안형을 없애주면, 와, 101단계에서 백돌을 다 잡은 건, 와, 저 해본 적이 없었는데요. 정말 정말 좋은 맵이 나와서 가능했습니다. 여러분도 재배치를 열심히 하셔서 이렇게 좋은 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이 돌이 단수여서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건 어떤가요? 제가 지난 2강에서 재배치를 할 때는 그 목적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어떤 거를 제가 하고 싶냐면 밑에 있는 흑 두 점을 위에 흑돌과 연결시킨다면 이 백돌이 다 우울해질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이 흑돌이 도망을 간다면 지금 백돌은 집이 없습니다. 자, 지금 집을 만들고 있죠.
이렇게 집을 계속 뺏어보러 가보겠습니다. 두 점? 두 점 잡았어요, 지금. 한 점이 잡히긴 했지만 더 큰 걸 얻었죠. 네, 좋아요. 지금 상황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거 왜 다 놀라있죠? 네, 확실하게 지켜놓고 끝내겠습니다. 자, 단수. 이렇게 이제 성만 남아있을 때 한수심을 하면 여러분 드디어 101단계도 돌파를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131단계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131번인데요. 101번에 비해서 맵이 굉장히 커졌고요. 그리고 지금 돌의 상태도 좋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것도 재배치를 할 수도 있지만 제가 이번에는 좀 어려운 맵을 도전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돌이 다 갈라져 있는데요. 이거는 돌을 잘라서 나눠서 봐주시면 더 편합니다. 먼저 오른쪽 위에 있는 돌은 네, 백돌이 4명이 있고 흑돌이 2명이 있죠. 여기는 4대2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3대 3인데 이거는 만만치 않습니다. 먼저 두면 이길 수도 있고 백이 먼저 두면 우리가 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왼쪽 밑에는 지금 흑돌이 없고요. 그런데 여러분 왼쪽 위에는 어떤가요? 이쪽은 백돌보다 흑돌의 개수가 더 많죠. 네, 우리가 유리한 전장에서 전투를 해야 이제 전체적인 판을 승리로 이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있는 논란돌부터 한번 공격을 해볼까요? 단수! 도망갔죠? 자, 지금 저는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이 한 점을 그냥 지금 잡을지 아니면 이 두 점을 연결시켜서 이 백돌을 통째로 잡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크게 잡는 게 낫겠죠? 자, 한번 다 잡으러 가볼까요? 이거 지금 백 밑에서 살 순 없는데요? 자, 지금 상황이 좋아졌습니다. 연결을 못하게 막으면, 네, 이쪽 다 잡았죠? 네, 그러자 백돌도 지금 이 왼쪽 위에는 전투가 끝났으니까 오른쪽 밑에를 제압하러 가고 있습니다. 자, 단수 한번 해주고요. 단수는 기분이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활로를 늘려주면, 저는 지금 이 세 점을 노리고 있거든요. 될까요, 이게? 아, 잘 안 되네요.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파고들면 아, 이게 안 되네. 그럼 이 4점도 위험해졌나요, 지금? 아, 이게 상황이 좋았는데. 자, 일단 지켜줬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진 않았어요. 자, 이쪽도 전투가 지금 끝났어요. 여기 끊을 순 없죠? 흑이 왼쪽으로 단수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오른쪽이 마지막 전장입니다. 여기서 성과를 올리면 이길 수도 있습니다. 아, 여기 빨강 막사를 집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아, 제발 여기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역원 받아야죠. 네. 여긴 두 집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도 도망갔고요. 자, 연결을 하면 여기 지켜야 되죠? 어? 대박. 여러분, 이거는 지금 백이 엄청난 큰 실수를 했습니다. 잡힌 돌 쪽에 둔다면 여기 살아있는 돌이 잡히죠. 컴퓨터도 이거 엄청난 실수를 했는데요. 네, 뒤늦게 지금 제 땅을 빼앗고 있긴 한데 이걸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멋있는 기술이 하나 있죠? 이 먹여치기라는 기술인데 따면 단수, 이으면 다 따먹히죠, 여기. 네, 여기는 지금 이게 학교 바둑왕전에, 아, 전국 바둑왕전에 나오는 좀 어려운 기술이었습니다. 자, 여기 잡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쪽 모양도 잘 보시면 되는데요. 이 백돌이 지금 웃고 있어요. 여기를 흑이 단수를 치면 도망갈 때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게 구석에 들어가는 거긴 하지만, 자, 용기 있게 들어가 봤습니다. 패싸움이죠, 패싸움. 자, 팻감을 쓰고, 네, 받으면 한 점을 다시 따내고, 백은 팻감이 없죠. 자, 4점까지 잡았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바둑 퍼즐도 열심히 하셨고 바둑왕전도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좀 어려운 맵도 도전하는 재미가 있어요. 컴퓨터를 이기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패스. 그래서 이번 131번에서는 제가 좀 어려운 맵으로 시작을 해봤고요. 나머지 별 한 개는 여러분이 스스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150번으로 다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전투바둑 3단계의 마지막인 150번입니다. 자, 시작할 때 흑돌의 개수가 2개고요. 백돌의 개수는 6개가 있네요. 이거 엄청 어렵죠? 자, 2대 6을 우리가 이기려면 유리한 위치를 먼저 차지하고 전투를 해야 됩니다. 자, 유리한 위치라는 것은 당연히 여기 가운데를 먼저 흑돌이 차지하고 있어야겠죠. 백돌은 구석으로 가 있는 맵을 찾아야 됩니다. 자, 재배치로 그 맵을 한번 찾아볼까요? 어?
이거 바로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흑돌은 다 어디에 있죠? 가운데에 있고요. 백돌은 지금 일선에 달라붙어 있죠. 자, 여기는 오른쪽에 있는 백돌은 지금 웃고 있기 때문에 상태가 좋습니다. 저는 여기 울고 있거나 놀란 돌을 만나지 못하게 괴롭히면서 왼쪽에 큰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내가 여기 땅을 만들려고 했는데 들어왔어요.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요, 여러분. 안녕 뺏기 한번 해볼까요? 자, 뚫고. 제가 이렇게 지금 딱 포위망을 치고 있는데 이 안에서 살려고 하면 제가 기분이 나쁘죠. 이거는 다 잡아야 됩니다. 자, 못 도망가게 막고. 자, 지금 이쪽에는 호구 모양도 나왔고 공간도 넓기 때문에 여기는 뚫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백이 이 자리를 두면 다 연결되면서 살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이 네 점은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두 점은 도망가더라도 챙기고 시작을 해야 돼요. 아, 계속 나오네요. 이거는 제가 살려줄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두 점을 가두겠다는 속셈인데 탈출해야겠죠, 두 점도. 자, 한 점을 잡아서 지금 흑돌은 튼튼해졌어요. 자, 여기도 연결해야겠죠? 자, 일단 왼쪽은 다 제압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백이 왼쪽은 다 잡힌 모양인데 더 보태주고 있죠. 한 수가 놀았어요. 자, 그러면 여기 파랑막사 있는 쪽으로 계속 들어가야겠죠. 아, 인공지능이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지 자포자기한 것 같습니다. 다 일선에 두면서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죠? 이러면 지금 나머지 돌 다 잡힙니다. 자, 뒤늦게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미 늦었어요. 자, 이미 늦었습니다. 이 5점 가버렸죠. 아, 인공지능도 이렇게 실수를 합니다, 여러분. 네, 150단계 정도 되면 이게 우리 여러분 실력들이 굉장히 지금 다 세진 상태고요. 실력이 세진 상태고요. 인공지능보다 기력이 높기 때문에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마지막 빨강 막사까지 마무리를 해주려고 했는데 여기 활로가 두 개라 이거죠. 이거 연결하면 됩니다. 자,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네, 여기 나머지 이제 경계선 막으면 바둑이 끝났죠. 바둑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둬도 되나요? 왜 이렇게 좀 불안하죠? 그쵸? 흑이 집이 없어요. 여기도 가짜 집이니까 백돌을 얼른 잡으러 가야 됩니다. 네, 마지막에 사고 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150번, 지금 별 한 개를 받았는데 나머지 별 두 개는 여러분이 멋지게 재배치를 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150번까지 이제 all clear가 되신다면 여러분들 기력은 제가 장담할 수 있는데 무조건 한 자리 급수 지금 들어가신 겁니다. 자, 150번을 깨려면 기술도 써야 되고요. 내가 유리한지 불리한지 판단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여러 가지 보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150번까지 all clear 하신 분들은 이제 전투바둑의 고수가 다 되신 겁니다. 무조건 한 자리 급수이실 건데요. 맵을 보는 능력도 좋아지신 거고, 그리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전투를 하기 때문에 바둑의 기술도 많이 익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꾸준히 노력한다면 유단자의 꿈은 멀지 않았겠죠. 저는 4단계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고요. 어렵거나 이제 궁금한 내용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